안전교육, 안전교육 받고 집으로 가는 길. 허허. 삼성 앱스토어 앱을 너무 많이 깔았더니 휴대폰이 늘어진 것 같아. <laughs> 인정.
거의 깔 때 이상했다니까? 어, 이걸 허용하시겠습니까? 이거 이상한데 허용하시겠습니까?
아, 이제 이제 삼성의 이제 노예가 된 거야 이제.
예, 깔긴 깔았는데 쉽지 않아 진짜.
오케이.
그대와 단둘이 앉아서 그대 있으니
친구야!
마음들 사랑이 날 떠날
친구야!
두드리며 보내줄 Couldn't keep it have no I try.
친구야!
Don't let them, don't let them
Look how you directed to me. Cause you don't hear me, don't let them know. Well, now they know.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The way is through the door.
I don't care what the others say. Let the story shine. Girl never bother me anyway. 좋았다.
この心の中心からずっと見当てて思うことがこの世にいる誰も二人から胸の中にあるものいつか見えなくなるものそれはそばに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온다 했죠. 당신이 어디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
으이구나.
나의 무예를 보여줄 타임. 나의 무예를 보여줄 타임.
눈물진 나의 뺨을 쓰다마주면서도 다른 손을 달을 거두지 한데 또다시 사라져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야! 고운 그대 얼굴에 비를 닦아주고.
크라우드 제로의 켄지의 시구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크라우드 제로 맞지?
로지로.
아, 크로우즈 제로? 크로우즈 제로의 켄지.
전혀 모르는 모양이야. 전혀 몰라.
밥을 먹고 숙소에 도착했는데 제가 널어놨던 빨래를 다 개준 숙소 형님. 보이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놀랐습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나한테 뭐 다음에 빨래 개는 거 막 시키지는 않겠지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지만은 뭐. <laughs> 어씨, 내가 제가 산책을 하다가 너구리를 봤었거든요. 너구리를 봤는데 씨, 너구리가 사라졌네. 어우씨, 찍으려고 그랬더만. 찬송가 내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이렇게 시간이 오래된 줄을 못 느끼고 지금까지 지내왔고 계속해서 나는 젊다 젊다 이렇게 생각하고.
네.
네, 찍고 있습니다. 어.
기뻐하며 함께 노래, 노래 부르리.
<laughs>
예, 오케이.
뒤에서 욕 안 해. 솔직히 민동이 일 못해요. 다 똑같은 생각해. 민동이 양치 존나 많이 하고 나대고 그래.
물어볼 생각인데 괜찮나요?
나의 심정.
네.
아우, 좋습니다.
형님 지금 심정은 어떠신가요?
어,
저, 저와 비슷할 것 같은데
네, 뭐 같은 마음 아닐까요? 그냥 일하, 일하기 싫죠.
약간 좀 착잡한 마음이 드시죠?
네, 맞습니다.
저도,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어쩌겠습니까? 이제 일할 수 있을 때 좀 즐겨야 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laughs> 세성 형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뭘, 뭘 말씀하죠?
지금의 심정이 어떠세요?
지금의 심정이요?
저는 일할 수 있을 때 즐겨야 한다 생각하는데. <laughs>
좆같죠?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나간다는 게.
족같, 족같구나. 알겠습니다. 예. 서춘호 씨의
음.
밥맛은 어떻습니까?
아침부터 먹는 맛이라 존나 개꿀 맛인데요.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케이. 지, 지각을 지각 중인 플레이보이 씨. 어, 귀찮지만은 영, 예.
유튜버요?
저기 원종이 형님은 저 중기공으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 조공이요?
네.
흔하지 않은 퇴근 풍경.
짜잔! <laughs> 오늘도 하루를 이렇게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매우 심한 억텐이지만 유튜브를 위해서라면은 이런 족같은 몸뚱아리를 힘들게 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태경씨. 아, 태경씨가 아니라.
예찬 형님 아니에요?
아, <laughs> 형석씨.
형성이
아, 오늘 하루 꿀 빨았습니다.
나이스! 지훈 형, 지훈 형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예, 오늘 오늘 하루 고생했습니다, 다들. 예.
네, <laughs> 좋네요. 경적 한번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건 너무 에반가?
어떤 거?
<laughs> 경적은 에바지.
경주?
경적. 경적은 너무 에바다. 하지 말자.
경주 이렇게 한번?
하지 말자.
하는 거야?
오케이. 자, 우리의 플레이보이 형님의 영업 제의.
우리의 큰 꿈의 비즈니스를 위하여 위하여.
비즈니스를 위하여. <laughs> 오케이.
기회란 쟁취하는 것이다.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들. 열어봅시다. 일단은 사실은 이거 엄청 친목도모긴 하지만은 여러분이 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안 하시고 싶으면 안 하셔도 되고 솔직히 뭐 네.
아니 이것도 우리가 차라리 이런 식으로 찍어보면 막 지금 옆에서 막 이렇게 찍으면 야 우리가 진짜 지금 스케치 코미디를 하려고 그러는데 너 생각은 어때?
그 형님 공부하신다 하지 않았어요?
어?
공부하신다 하지 않았어요?
공부한다 하지 않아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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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도 돼요? 되나요?
어 찍어. 찍어 찍어도 되지.
형님도 찍어도 돼, 돼 찍어도 되나요?
이것도 하나의 기록이야.
그렇지.
어떻게 될지 몰라.
왜냐면은 지금의 시작. 영업 제이 제일 화 에피소드.
내가 지금 우리가 지금 스케치 코미디를 우리도 생각 생각하고 있는데 어? 지금 현석이 형하고 우리 지훈이는 생각이 어떤지?
아니 이거 하는 하는 유튜브 하는 거요.
하고 있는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유튜브 하는 거죠.
스케치 코미디 한번 해볼래?
우리 지금 노가다 인생.
일단 나는 어
네.
유튜브 같은 거.
일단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아.
뭐 모든 환경에.
뭐 일단은 스케치북 코미디보다는 회사 생활의 적응이 우선이다.
모든 환경에 맞아. 그리고 일단 여기 우리 사람들도
음.
오늘 오늘 처음 했으니까
오늘 처음 왔고 왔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요. 여기 지훈 지훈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난 현석이 형한테서 진짜 막 뭔가 그 큰 냄새가 느껴져.
그 약간 그 배우 중에 누구 닮으신 분이 있- 있으셔.
어, 맞아.
그, 그 약간 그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안지만 안지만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야구 선수.
음, 형님 일단 생각해 보시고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왜 그렇게?
사실 근데 기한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어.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여기 와도 되니까.
어, 음,
그러잖아. 내 차가 있으니까. 여기 언제든지 와서 같이 밥을 하면 되잖아.
그렇죠.
평일에 어차피 열두 시간 하면은 우리들은 계속 찍, 찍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찍으면 되지만 우리들은
음, 음, 음. 어, 어느 순간 변신해버린 플레이보이 형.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해졌는가? 그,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실 수 있나요?
여자 꼬시려고요.
다시요.
어? 마, 말했는데?
여기 마이크 있고요.
이렇게 카메라가 네 얼굴 내 얼굴 보여줘. 여자 꼬시려고요.
<laughs> 오케이. 꼭 성공하시길.
올라와 올라와. 내가 도와줘.
안 된다.
Vamos a gozar, baila, baila esta cumbia, mueve, mueve la cintura, todos las manos en alto.
Top dog, light 'em all, nigga, burn this shit up. D P G C, my nigga, turn that shit up. C P T L P C, yeah, we hooking back up. And when they bang this in the
일일 일 계획 유튜브. 오늘은 일을 마치고 영상 편집을, 아, 영상을 다시 올리고 노후를 위해 영어 공부를 할 생각입니다. 저는 그냥 시간이 안 가는 근무 환경, 시간이 안 가는 근무 환경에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행복하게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